언니들 안녕하세요. 소야 언니예요. 오늘 언니들 소품 살짝 보여드리려고 가지고 온 거 소개해드릴게요. 언니들 요거 두건인데 요렇게 왜 하이디 두건처럼 요렇게 되어 있어요. 요거 언니들 요런 느낌으로 요렇게 뒤에 쓰시는 그런 두건이에요. 요거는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 드릴 건데 이게 굉장히 간단하면서 매시기가 되게 좋아요. 원래 언니들 두건 같은 것도 되게 많이 들어왔었는데 제가 바빠가지고 거기까지는 못 드렸는데 오늘 이거 두건이랑 스카프랑 가방 이렇게 간단하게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언니들 두건 스타일 나와요. 요런 거 언니들 모양 제가 사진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언니 사진으로 컬러랑 이런 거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언니 이거 두건 앞으로 이렇게 쓰셔도 되고 뒤로 살짝 앞머리 내리고 이런 느낌으로 쓰셔도 돼요. 이거는 쓰시는 느낌에 따라서 달라, 달라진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컬러감 언니들 여러 가지 나오기 때문에 이런 건 언니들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요런 두건도 언니들 굉장히 예쁜 게 이렇게 꽃송이가 있어요. 이렇게 보시면 꽃이 이 컬러별로 꽃이 또 다르게 나오기도 하지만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옷이랑 같이 배치해서 쓰시면 되게 좋아요. 이렇게 끈도 있고 조절할 수 있는 뒤에 보시면 이렇게 끈, 끈도 되어 있어요. 언니들 조절할 수 있는 이렇게 뒤에 밴딩으로 된 느낌의 끈. 이 끈을 언니들 이렇게 당겨가지고 묶는 거예요. 끈을 이렇게 언니들 약간 고무줄 느낌처럼 나잖아요. 근데 이 끈으로 당기는 거예요. 이 끈으로. 그래서 이렇게 묶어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그런 라인들. 머리가 요즘엔 언니들, 언니들마다 머리가 다르기 때문에 예전에는 모자가 호수로 나왔는데 요즘에는 언니들 그냥 이렇게 줄이는 그런 라인으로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컬러감만 보시고 이렇게 다 인견 스타일로 나오는 거라서 내가 원하는 옷 스타일과 같이 이렇게 끈이 싫어하는 언니들 있죠. 아예 여기는 묶어져 있어요. 이렇게 고무줄로. 이렇게 아예 샤링이 잡아져서 묶어져 있어요. 내가 아우 난 고무줄 끈 묶는 거 너무너무 싫어. 그런 언니들한테는 요건 프리 사이즈로 요렇게 언니들 조절 아예 안 되는 거. 여기 옆에 언니들 꽃 달려 있거든요. 이렇게 꽃 달려 있으면서 깔끔하게 떨어져요. 컬러감은 굉장히 많아요, 언니들. 요렇게 제가 다 써볼 수가 없는 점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요런 느낌으로 옆선을 제가 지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옷이랑 같이 배합해서 입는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컬러감은 굉장히 많이 나오는 거라서 언니들 제가 이런 거 사진 첨부해놔 드릴게요. 언니들 요거 되게 예쁜 스카프예요.
이거 스카프 설명하기 전에 언니들 이거 천연 나염이기 때문에 세수비누로 빨거나 하시면은 이 염색이 언니 시커멓게 변해요. 이거는 어 이거 옷 이상해요, 염색 이상해요 이게 아니라 이 알카리성이라는 것 때문에 언니들 이게 나염색이 변하거든요. 화학 반응을 일으켜서 우리가 울샴푸 차라리 퐁퐁으로 빨으세요 언니. 내가 집에 울샴푸가 없다, 근데 이건 빨고 싶다, 오늘 뭐가 묻어서, 그럼 언니 퐁퐁으로 조물조물 하시면 돼요. 이걸 만약에 세수비누로 하면 언니 이 염색이 사라져요. 전체 검정색으로 변해요. 그거 꼭 참고하셔야 돼요 언니들. 칼라감 이중으로 된 스카프예요. 이중. 요렇게 두 가지씩 칼라가 스카프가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 그냥 하나 묶어주는 거예요. 요거 언니 그냥 노란색으로 갈 거예요. 노란색, 핑크색, 핑크하고 네이비하고 나오고 얘는 노랑하고 약간의 그린 컬러랑 나와요. 느낌이 완전 다른데 묶는 거에 따라서 완전 달라져요 언니. 칼라는 정말 정말 예뻐요. 요렇게 언니들, 여기 언니들 핑크 칼, 핑크 칼라. 칼라는 정말 잘 어울린다고 보시면 돼요. 칼라감이 약간 그 고상한 느낌 있죠? 살구빛도 나고 약간 그런 느낌 있죠 언니? 그런 느낌이에요 요거는. 여기 언니들 살구빛으로 갈게요. 살구빛. 그리고 얘는 핑크, 핑크 칼라. 요거는 베이지 칼라. 베이지 칼라. 얘네도 언니 다 묶으면은 너무너무 예쁜 라인이에요. 요게 언니들 지금 노란 칼라예요. 요렇게 언니들 핑크 칼라예요. 핑크 칼라. 언니들 요거 살구색. 내가 언니들 옆선으로 이렇게 묶어도 돼요. 제가 계속 앞으로만 묶은다고 해서 앞으로 묶는 게 아니라 요런 느낌으로 옆선으로 언니들 이렇게 묶으셔도 되게 예뻐요. 요런 느낌으로. 요거 언니들 살구 칼라. 옆선으로 하셔도 되고 그냥 앞으로 언니들 이렇게 내려갖고 앞으로 하셔도 되고 이거는 느낌에 따라서 다르게 매셔도 된다고 보시면 돼요. 요건 살구 칼라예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베이지 칼라 느낌만 그냥 보시라고 대충 제가 매드리는 거예요. 요거 언니들 잡는 위치에 따라서 칼라감이 또 완전 다르게 보여요. 이렇게 이제 스카프 네 가지 칼라 나와요. 얘네는 언니 그 튤립 목걸이에요. 목선에 언니들 그냥 하나만 이렇게 걸어도 굉장히 예쁜 라인. 요런 걸이들 잘 응용하시면 굉장히 예뻐요. 그냥 하나 있으면은 활용하시기 좋은 라인들. 요런 느낌이고 여기 앞에 구슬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요렇게 조절 가능한 목걸이에요. 요런 건이들. 이런 거니 원하시면 주문하시면 제가 이런 거는 진짜 서비스 품목으로 심부름 해드릴게요 언니들. 이런 거 너무너무 괜찮은 라인이라서 원래 이런 거 안 보여주는데 언니 보여드리는 거예요. 요런 느낌으로 언니들이 활용 가능하세요. 이렇게 튤립 목걸이 앞에 언니들 요렇게 요 구슬로 언니들 목선 조절하는 거예요. 이렇게 튤립 핑크하고 빨강색 두 가지예요.
핑크하고 빨강색 이렇게 두 가지 두 가지 컬러로 나온다는 거. 뚱뚱해도 언니들, 저 제가 지금 되게 뚱뚱하잖아요 언니. 답답하진 않아요. 굉장히 가벼운 스타일이고 그냥 안 하는 것보다 또 이거 하나 하면은 조금 더 예쁜 느낌? 포인트 되죠 언니. 밝은 컬러에 하셔도 되게 예뻐요 언니들. 이렇게 두 가지 컬러 나온다는 거. 빨강하고 핑크하고. 저희가 브로치가 언니 정말 많은데 요거 언니들 이런 식으로 나오거든요. 노란색, 빨강색, 핑크색 이렇게 언니들 세 가지 컬러 나와요. 옷에 언니들 하나만 달았을 때 느낌이 굉장히 달라져요. 그래서 이런 것들은 언니들이 응용하시면 되게 좋아요. 컬러가 있고 없고의 차이가 또 커요 언니들. 제가 하나를 꼭 위에만 다는 게 아니라 또 이런 옆선 같은 데 달아도 되고, 저도 마찬가지로 원피스 입었지만 언니들 이런 거 하나 달아도 예뻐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언니들 응용하시는 거에 제가 이렇게 할 수 있다 이런 거 보여드리려고 보여드리는 거예요. 가방인데 언니들 제일 무난한 가방이에요. 요렇게 보시면은 요렇게 꽃송이 하나 있고 가운데 언니들 요렇게 이게 언니들 요렇게 단추처럼 가방을 채우는 거예요. 끈으로 요렇게 마감 처리. 심플하게 언니들 들고 다니기 좋아요. 그냥 저희 집 옷이랑 뭐든지 다 어울리는데 되게 특이한 라인인 거죠. 안에 보시면은 전체적으로 천연 나염으로 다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안에 굉장히 많이 들어가요. 물건을 많이 넣었을 때 이 윗부분이 이렇게 납작해진다고 보시면 돼요. 굉장히 심플하면서 그냥 귀여운 느낌이. 아까 제가 안 폈을 때랑 핀 거랑 또 다르죠 언니. 밑에가 오히려 채워지면 굉장히 귀여운 느낌의 가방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만 들고 다녀도 굉장히 깔끔한 스타일의 옷이 이게 가방을 활용할 수 있어요. 얘는 언니들 컬러감이 다 많아요. 근데 제가 한 가지씩 보여드리고 컬러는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언니. 이렇게 언니들 손가방 들고 다니기 되게 우아한 느낌의 가방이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크로스로 매는 백, 옆선으로 이렇게 매는 백인데 느낌 자체가 완전 다른 게 컬러감이 언니들 여러 가지 있고 바닥도 언니들 이렇게 넓어요. 생각 요런 느낌이고, 내가 여기 가운데 언니들 가운데에 주머니 또 이렇게 하나 넣고 메인은 지퍼가 달려 있어서 이렇게 언니들 지퍼 달려 있어요. 이렇게 깊이 물건을 또 넣을 수 있는 거예요. 크로스백이고 끈 조절 돼요 언니. 크로스백 언니들 좀 짧게 매셔도 되고 저는 그냥 끈 손대지 않았어요 언니. 요런 느낌. 근데 내가 끈 조절 안 하고 옆으로 이렇게 매셔도 되는 거. 이거는 컬러 되게 많아요 언니들. 컬러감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모양 자체 언니들 모양을 좀 중요시 보시면 돼요. 가운데 이렇게 앞에 조그만하게 교통카드라든지 이런 거 넣을 수 있고 이 안에는 언니들 이렇게 주머니처럼 지퍼까지 달려 있다는 거. 이렇게 언니들 크로스백이에요.
요거 언니들 이런 언니들 어 제가 설명드릴 때 천연 나염 언니들 요 얼룩들이 매번 달라져요. 물론 다 예쁘게 나오니까 가방으로 완성돼서 나오는데 요런 게 또 마음에 안 드신다고 예민하신 언니들은 천연 나염을 쓰시면 안 돼요. 기성품으로 언니들 보세요. 이 나염 같은 경우는 염색할 때마다 사람들이 할 때마다 약간씩 달라요. 언니. 모든 가방도 마찬가지고 옷도 마찬가지예요. 천연 나염 언니들 컬러감이 살짝씩 변한다는 거 참고해주세요. 이렇게 들고 다니는 언니들 손가방이에요. 저는 요 가방 되게 좋아하는데 약간 짝 조금 들어가는 것도 아니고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요. 이렇게 언니 똑딱이 단추예요. 똑딱이 단추고 굉장히 물건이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고 컬러감도 여러 가지 나오고 일단은 꽃 한 송이로 굉장히 큰 포인트를 주는 라인이에요. 모든 옷에 언니들 그냥 하나만 이, 들어도 굉장히 또 가방이 옷, 옷처럼 포인트 역할을 굉장히 잘해줘요. 컬러감 언니들 되게 예쁘고 일단은 수작업들이라서 요거 언니들 컬러감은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뭘 들었을 때도 느낌이 달라진다는 거 언니들 참고해 주세요. 컬러감 언니들 무시 못해요. 근데 내가 이렇게 얼룩덜룩한 게 싫고 조금 완만한 게 좋다 언니들. 이런 건 언니들 컬러를 선택할 수가 없어요 언니. 그때그때 살짝씩 또 다르게 나와요. 만약에 이게 마음에 든다 그러면은 당장 시키셔야죠. 그런 느낌이라고 보셔야 돼요. 염색을 하고 나올 때 이 마를 때 기준이랑 다 다르기 때문에 사람이 하는 건데도 천연 나염은 약간씩 다르다는 게 묘미라는 거 생각하시면 돼요. 뒷면에 언니들 이렇게 교통카드라든지 살짝 휴대폰 같은 거 살짝 넣었다가 뺄 수 있는 그런 주머니 따로 있어요. 뒤에도 이렇게 언니들 깔끔하게 포인트가 되어 있다는 거. 주머니 자체 언니들 이렇게 뒤에도 주머니가 이렇게 있어요 언니들. 활동하시기 되게 좋고 주머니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또 원단 배색으로 또 예쁘게 또 포인트를 줬다는 거. 앞뒤로 언니들 이렇게 실용적이게 활용 가능하게끔 나와요. 여기가 앞이 언니 꽃송이가 앞부분이고 뒤엔 언니들 또 깔끔하게 주머니 있어요. 근데 내가 이렇게 들었다 해서 언니들 앞뒤가 바뀐 느낌은 아니에요. 이렇게 들고 다녀도 굉장히 예쁜 스타일이에요. 컬러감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 여러 가지 언니 제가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요거 언니 그린 칼라 가지고 왔어요. 그린 칼라. 지퍼 달린 가방이에요. 내가 똑딱이가 싫고 난 지퍼가 좋다. 그럼 언니들 여기도 지퍼 달려있어요. 지퍼 달려있어요 언니들. 안에는 그냥 대부분이 기본인데 요거는 안에 언니들 동전 넣으라고 지퍼가 하나 더 있어요. 여기 지퍼 주머니 안에.
이렇게 지퍼주머니 하나 더 있고 겉에 언니들 이렇게 꽃 한 송이로 굉장히 예쁘게 포인트 돼요. 이 가방 자체도 언니들 이렇게 꽃 모양으로 블링 블링, 여기가 블링 블링 튤립 모양처럼 나오고 굉장히 예쁜 라인으로 떨어져요. 바닥면 따로 나오면서 뒤에 언니들 또 주머니 이렇게 지퍼로 되어 있어요. 내가 뭘 또 집어넣을 수 있는 휴대폰이라든지 뭘 하나 집어넣을 수 있는 이런 느낌. 칼라감은 언니들 여러 가지가 나와요. 언니들 이런 거 언니들 제가 사진 첨부해 드릴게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되게 예쁜, 되게 손가방으로 언니들 손색 없는 그 정도의 사이즈라고 보시면 돼요. 이렇게 언니들 자세한 건 언니들 카톡이나 문자 이런 거 다 주셔도 돼요. 이렇게 언니들 칼라감 사진 첨부해 놔드릴게요. 손가방 언니 굉장히 큰 거 원하시면 언니들 요거, 얘가 제일 커요. 가방 사이즈로는. 요거 언니들 지퍼, 지퍼 있으면서 이렇게 지퍼 있고 안에 지퍼를 또 있어요 언니. 활동하시기 그냥 편안하게 약간 뭐가 들어가 있을 때 더 예쁜 것 같아요. 지금 제가 신문지를 넣어놨잖아요 언니. 요런 느낌. 요렇게 언니들 가방 내가 드는 거에 따라서 느낌이 달라요. 천연 가방은 언니들 사계절 동안 칼라감 구애 없이 그냥 아무 때나 드셔도 된다는 거 언니들. 그게 제일 좋은 매력인 거. 칼라감 구애가 거의 없어요 언니들. 요거 언니들 요새 유행이어가지고 등에 매는 가방이에요. 끈 조절 가능하고 요렇게 보시면 언니들 앞이 포인트예요. 요렇게 언니들 모양 있고 요렇게 끈으로 되어 있으면서 또 면 굉장히 심플한 듯한데 언니들 모양 다 있어요. 이 옆선에 물병 같은 거 언니들 꽂을 수 있는 그런 라인 있고 양쪽으로 언니들 뭘 집어넣을 수 있는, 열었을 때 요렇게 언니들 안에 지퍼주머니 지갑 같은 거 넣을 수 있고 안이 굉장히 깊어요. 근데 얘 포인트가 뭐냐면요 언니, 그냥 이렇게 물건 없을 때 언니들 그냥 심플하게 매는 좀 좋은데 장을 보거나 언니들 물건이 많았을 때 이 옆선에 언니들 여기 단추가 하나 더 있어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빵빵하게 넣으셔도 돼요. 이거를 안 할 때는 그냥 심플하게 그냥 다 요런 느낌으로 다니는데 내가 오늘 뭘 좀 샀다, 김을 샀다 그러면 언니들 요렇게 빵빵하게 매셔도 돼요. 매시는 거 자체가 깔끔하면서 요것도 언니들 컬러감이 여러 가지가 나와요. 내가 물건을 사서 여기가 빵빵하다 그래도 언니들 요런 느낌이에요. 근데 내가 기존에 물건이 없고 그럴 때는 이렇게 기본 이렇게 눌러가지고 다니셔도 되고 가끔씩 또 이렇게 펴시기도 해도 돼요. 요거는 단추가 이렇게 달려 있어요. 단추라기보다는 이렇게 매듭으로 끈으로 되어 있어요 언니. 요거를 풀었다 채웠다 이렇게 하면서 활용하시는 거예요.
요거 언니들 등에 등에 매는 백팩이에요. 요런 느낌. 컬러감 굉장히 많은데 느낌 자체도 달라져요, 언니들. 근데 내가 이거를 열었다 풀었다 하시는 것과 또 요거 끈 조절이 다 되기 때문에 요런 백팩은 하나 있으면 그냥 여행 갈 때도 좋고 그냥 뭐든지 손에 드는 것보다 또 잊어버리지 않는 건 또 요런 게 백팩이 더 좋은 것 같아요. 이렇게 언니들 오늘 가방, 천연 나염 가방이었어요. 지금부터 언니 소개해드릴 가방은 언니들 기성품이에요. 이거는 그냥 린넨, 옷으로 만드는 린넨 있죠. 린넨으로 나오는 가방 소개해드릴게요. 언니들 린넨 가방이에요. 저렴한데 이게 언니들 린넨이기 때문에 또 기성품처럼 아주 저렴하진 또 않아요. 컬러감이랑 이런 게 굉장히 달라요, 언니. 요렇게 언니들 꽃송이에요. 꽃송인데 요렇게 언니들 보시면은 컬러감이 노란색이에요. 요건 언니들 노란색, 얘는 언니 약간 네이비 컬러예요. 느낌이 완전 달라요. 보시는 게 같은 디자인인데 색깔에 따라서, 꽃 색깔에 따라서 다르다고 보시면 돼요. 바닥 면적은 언니들 요 정도 느낌으로 나오면서 요렇게 언니들 그냥 기본 손가방이에요. 얘는 언니들 다 그냥 똑딱이고 요렇게 똑딱이고 안에 언니들 그냥 이렇게 카드 정도 넣는 정도의 지퍼가 달려있진 않아요, 언니들. 요거는 그냥 손가방, 기본 손가방이에요, 언니들. 요거 언니들 요렇게 언니들 노랑색, 요렇게 언니들 컬러감 노랑색 쭉 갈게요, 언니들. 요거 노랑색, 네이비, 네이비 칼라. 심플한 듯 언니들 손때 묻지 말라고 요 굉장히 깔끔하게 떨어지는 라인들. 백합 느낌이에요, 언니들. 백합. 요렇게 그린 칼라, 그린 칼라예요. 소라색, 소라색이에요. 같은 디자인인데 약간씩 그림이 다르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약간 요런 건 언니들 때 안 타는 컬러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밝은 컬러 원하시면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아이보리 칼라 이렇게. 컬러감 언니들 구애 거의 없어요. 그냥 내가 아 이거 예쁘다, 내가 좋아하는 컬러다, 그냥 이거 선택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컬러감은 이렇게 같은 디자인인데 세 가지 컬러 나왔어요. 잘 나가기 때문에 언니들 세 가지가 나온다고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들 약간 낙엽 모양 느낌? 베이지 칼라. 약간 도토리 나무네요, 언니. 보니까. 파랑색, 파랑색이에요, 언니들. 파랑색. 그린 칼라. 검정색에 그린 칼라가 있는 거예요, 언니들. 그린 칼라. 이거 언니들 칼라감 다 예뻐요. 요번에 들어온 애들 요렇게.
약간 천연 나염보다는 가격은 저렴하면서 무난하게 들 수 있는 컬러들. 요거 언니들 연두색이에요. 연두색. 연두색 아이보리. 디자인 똑같은데 아이보리로 떨어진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얘는 언니 한 가지씩밖에 안 나왔어요. 이제 이렇게 언니들 컬러가 약간 붉은 컬러 좋아하면은 아이보리에 이렇게 똑같아요. 언니들 안에 똑딱이랑 이런 것들 다 똑같고 여기가 들어갈 수 있는 바닥이 그렇게 넓지는 않아요. 언니 간단하게 들고 다니기 되게 좋은 라인들. 이렇게 빨강이랑 같이 떨어진다고 보시면 되고, 얘는 언니 작년부터 유행이었는데 얘는 올해는 요 컬러만 나오는 것 같아요. 요거밖에 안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아이보리 컬러. 매년 언니 비슷하게 나오지만 가격이 오를 뿐이에요. 원단값이 오르니까 가격이 오를 뿐이지 언니들. 이렇게 컬러감 잘 봐주세요. 장미인데 언니들 노랑 장미. 노랑색 장미예요. 노랑색. 보라색 장미예요. 파랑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보라색이라고 하셔도 되고 이렇게 언니들 보라색 장미, 빨간색 장미, 빨간색 장미예요. 이렇게 컬러감 언니들 내가 좋아하는 거 선택하시면 좋고, 일단 언니들 얘네들은 기성품으로 나오는 거기도 한데 원단이 소멸되면 그냥 끝나는 그런 거 라인으로 보셔야 돼요. 뒤에 있는 언니들 수제는 언니들 무조건 한 개씩밖에 안 된다고 보시면 되고, 요런 건 언니들 기성품으로 나오지만 원단이 또 되게 좋아요. 그래서 언니들 이거는 원단이 끝나면 끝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돼요. 언니들 항상 영상 꼼꼼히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을 많이 보실수록, 많이 보실수록 언니들이 실패를 하실 확률이 적어져요. 언니들. 언니들 항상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영상에 꼭 구독하고 언니들 좋아요 눌러주세요. 언니들 항상 감사합니다.